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릅니다.
자 오늘은 부르랑 같이 물고기 살려주러 왔어요. 이쪽 건너편 어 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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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시면은 음, 물이 엄청 말랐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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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물고기가 많거든요. 저쪽에서 음, 겨울 되면은 이제 다 말, 말라서 죽거나 이제 얼어 죽거나 하기 때문에 저쪽에 있는 물고기 최대한 많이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Let's get it.
Let's get it!
어 더워.
아, 근데 저도 여기서 사실 여기서 메기 잡은 적 있거든요.
아 맞다 작년에
그때, 그때 메기 손으로 잡았잖아요. 엄청 많았잖아요.
맞아 맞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작은 아이들, 우와, 뭐야 이거. 와, 얘네들이 좀 화천 큰 데로 좀 흘러나갔으면 좋겠다.
미쳤다 이거. 야 얘네는 어떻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우와 이거 어떡하냐?
잡히면은 그래도 한 천 마리 잡히겠는데? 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오, 그래도 잡히면 좋겠다. 아, 도망갔어.
다 날았어 다 날았어.
오, 얘 잡히긴 한다.
야 얘는 근데 어 새우도 있네.
잡히긴 하는데요?
음. 어.
어, 잡았어. 물을 받아야지.
어. 근데 다는 못 살리고. 어우 여기 엄청 많은데 뭐가?
이 붕어야?
어.
말이 거짓말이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어, 이 도망간 거 보이셨죠? 와, 이 물이 여기가 투명하니까 다 보이잖아요. 아, 이거 다 잡고 싶다. 여기는 족대를 촘촘.
근데 못 잡았어?
어.
알려주면 뭐해? 여기는?
큰.
어머!
어, 야.
헐.
허리 나가요, 형님.
어, 인생 조질 뻔했다.
뭐. 우와, 뭐가 크다.
이거 이거 어우.
우와. 그렇게만 담아도.
그니까.
오.
저 뭐다.
오.
야. 저 이거라도 친.
아유, 나갔다.
야.
이거 그냥 좀 많이 하시죠.
그래.
이게 최우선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걸로 한 몇백 마리에서 천 마리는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한, 한 바켓스 채우자.
네. 그래도 숨 쉬는 애가 그나마 숨 쉬는 애가 적어지면 그나마 여기 있는 애들이 날 거 아니에요. 더.
그치.
네.
어? 별로 똑똑했어?
네? 똑똑하다고요?
역시 똑똑하구나.
갈게요. 갈게요. 아, 아 그래도 잡힌다.
아, 오, 새우 봐, 새우.
다행이다. 네, 새우도 많이 잡힌다.
오.
뭐야?
뭐야?
물고기인 줄 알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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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야, 뭐야? 어, 뭐야, 고기 아니야?
오, 물고기.
어, 고기다.
물고기예요, 물고기.
맞아? 뭐야?
네. 이거 엄청 큰데?
보이는데?
붕어인가 잉어인가 그럴 것 같은데?
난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잘 안 보인다. 어, 손으로?
손으로 잡을 수 있나?
나만 안 보이나 봐.
오.
오, 아, 이 힘이 별로 없다. 어, 뭐야?
잉어, 잉어, 잉어.
야!
오. 야, 씨.
축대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세요.
어. 어.
됩니다.
내가?
네.
야, 잉어가 여기 있네.
근데 왜 쟤,
되나요?
맞지? 아까 안 보여.
제가 발로 해드릴게요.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이쪽은 없는데? 거기 아래만 있나 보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잉어야?
왔어.
어!
아.
오, 야.
야, 결국 잡았다. 야. 오오오.
오! 오!
오!
이것도 바로 저기다 풀어줄까요, 제가?
어, 바로 풀어줘야겠다. 힘이.
어.
잘 가.
어, 아이, 들어갔네? 아, 나는 쪽대로, 쪽대 떨어지는데 저기 떨어졌어요.
어디, 어디로, 어디 있어?
안 보여.
그러게요.
안 보인다. 아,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잘 가.
어, 오- 오셨어요? 어, 아, 풀어줄게요.
아, 잘 가.
어, 어, 그냥 풀어줄,
오.
힘이 장난이 아니네.
그냥 풀어줄래 했는데 형수님 언제 뛰어오셨어요?
따라와야지.
와, 여러분, 이게 어도가 이게 오히려 지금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게.
어, 여기 개구리 살아있는 거 있다.
진짜? 아, 독, 독개구리.
그냥 옴개구리인가?
옴개구리, 어.
네.
야, 이게 어도가 오히려 악영향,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거, 음, 다 죽어, 다 죽어 있어, 개구리.
근데 물론 이게 하나하나 다 케어는 못하지만 이게 주기적으로
음, 그쵸.
생물들을 좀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을 거란 생각이죠.
그쵸.
이거 다 할 수 없어요, 사실.
그쵸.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원래 저기 요쪽 요 콧구멍으로 여길로 물이 흘러서 내려와야 되는데 저쪽을 열어두다 보니까 저 어도로는 물이 하나도 안 흘러오고 절로만 물이 내려가는 상황이에요. 고기들도 절로 어, 못 올라오고, 음, 그러니까 밑에서 못 올라오죠.
아, 저기
자, 여러분 이렇게 어도가 음, 좋은 기능을 하는 것이 어, 하라고 만든 건데 이렇게 제대로 관리가 안 되다 보면은 이렇게 고기가 갇혀서 어, 오히려 더 안 좋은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음, 한번 연천군청에 건의해서 어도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음, 문의를 해봐야겠네요. 또, 또 있지?
아까 그 발견한 거.
어, 붕어? 붕어인가 잉어인가?
몰라요.
잡았어?
아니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들어가.
손으로, 손으로 잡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깊어가지고 여기 여기 맞지?
이게 맞아요.
맞지?
응. 응? 어.
여기, 여기.
어, 다리를 잡았어.
와.
어.
뭐야, 씨, 붕어야?
우와.
와, 엄청 크네.
잉어야, 붕어야?
붕어 아니에요?
봐봐. 수염이 있으면 잉어고, 붕어네, 와.
붕어 같아요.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우와.
이야, 삼자 붕어.
삼자예요?
어, 삼자, 삼자.
아!
월척, 월척.
이 친구도 빨리 가서
어, 빨리, 빨리.
응.
풀어주고 올게요. 와! 아!
들고 갈 수 있어? 어떻게 돼?
동사리 잡으셨어요.
어. 희한하겠다, 얘네.
너 나처럼 생겼다 그러려 그랬지?
그 우리나라 그거 있잖아요. 민물아기라고 불리는 동사리입니다. 이게 채니 아빠 형님. 어어어, 어어어, 아, 똑같아요.
닮지 않았어?
아, 아, 아.
어! 동자개다.
응?
동작이요?
그게 뭐야?
동자개.
그게 뭐야?
빨가사리.
아, 아까 그, 아까 그 친구네요. 아, 이런 친구, 얘가 진짜 잘 죽어요.
음.
맞아. 얘가 산소를 많이 필요하고.
제 손에 주시면 제가 올릴게요.
음.
조심. 어, 빠가, 빠가.
어, 어, 소리네.
아, 제가 찔려?
진동 일으키는 거거든요?
어, 엄청 아파, 쟤 찔리면.
어, 어, 막 소리 내면서 진동 일으키는데 맨손으로 하면은 다 뚫리고 장갑도 뚫려요.
또 있어? 또 있어? 우와! 같이 있네.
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아, 그래도 이게
어, 소리 나.
그러다 찔립니다, 형님.
그 장난감 그 온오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누시죠, 형님.
아, 더 놀고 싶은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살려줘야 돼요. 아, 못 봤어. 이게 족대가 너무 커서 떨어지나 봐요.
음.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그래도 뭐 이것저것 하면 한 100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동사리랑 빠가사리, 뭐 각시붕어, 뭐 피레미 이런 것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풀어줄게요, 가서.
구멍 뚫고. 오, 유격. <laughs> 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물고기, 어, 할 수 있는 만큼 살려주긴 했는데요. 아, 잠깐, 빛이 좀, 그렇다.
아, 저 그저 빛이었는데 부르는 그저 빛.
후광이었어?
아,
<laughs> 자, 이렇게 물고기, 뭐 할 수 있는 만큼 살려줬는데, 사람의 힘으로 좀 하기 힘든 일이고, 어, 구조적으로 개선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제, 예, 맞죠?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네. 진짜 이게 사람 힘으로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 거는 만분의 1 정도?
음.
예.
구조적으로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 같네요. 한번 이제 한번 군청에다가 문의해서 개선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어쩔 수 없는 건데 조금이 조금이나마 좋은 방향으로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케이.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안녕.
안녕.